스타트티비입니다. 오늘은 친구와 함께 배그를 하는 것 이 탄을 준비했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방 만들까요?
에이, 왜 들어가? 뭐 하는 거야? 내가 방 만들게. 여러분, 제가 멍청, 멍청하거든요. 가는
아니다.
가자. 까불고요. 이거겠지. 야, 뭐, 뭐 어쨌든.
유아다.
아일레, 아일레.
난 튀어야지. 어, 잠깐, 나 그거 찾아야 돼. 이상한 거 하나. 너,
나 타이어 점프,
난 절대 못 잡을 거다. 여긴 사기 자리이기 때문이다.
타이어 점프,
안 돼. 아, 떨어졌다.
타이어 조심. 타이어 점프. 오케이.
앙, 개멋지?
이 구역의 대장은 바로 나야. 가자!
그즈.
가자! 아이, 시끄러워. 옆에서 게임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어디 내릴까요?
기다려. 아니, 아니, 거기 말고.
알았어요. 저 표시 안 했는데요.
여기, 여기.
네. 지금 내려야 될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셋.
가자. 내려. 자, 일단 여기서 털고 갑시다. 털고 갑시다. 오, 샷건. 좋았어. 샷건.
잠깐 또 좀 남겨주셔야 됩니다.
어, 야, 나 배낭 놔주지.
어! 사! 사! 사짜리.
사배율. 음.
일단 챙겨놔.
아이. 아. 어떡할까? 어떡할까?
빈집인데.
아, 사배율 스코프가 있긴 한데. 어떡할까? 일단은 이걸로 합시다. 총이 없으니까. 나 저격 먹었다. 브이에스에스. 브이에스. 야, 차 온다.
어, 차 소리.
부수자.
야, 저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사이코 뚝배기.
좋은 거 있으면 알려줘.
쌀국수 뚝배기.
어휴.
아, 뚝배기 하실래요?
야, 아.
하나 드릴까요?
뭐 있어?
저요?
나 총이랑 바꾸자, 이 총. 나 총 줄게, 잠깐만.
일총이요? 샷건 있어요?
아, 잠깐만. 총을 버려야 돼. 이리 와봐. 총을 찾아야 돼. 일단 하, 총 하나 찾아. 이리와, 이리와, 이리와.
총 여기다 권총, 권총 드릴게요.
아, 권총 말고 진, 좀 큰 총. 이리와. 밖으로 가려면 그렇게 해야 돼. 아, 나 가방 좀 있어야 되는데, 가방. 사이고스, 뚝배기. 어, 차 있다, 차 있다. 김치.
안기 먹기.
와, 여기서 떨어졌는데 피가 나네요. 여러분.
어디 있는데요?
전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네, 저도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사람이 있네요. 입구역에 그저 나야. 뒤쪽에 뒤치. 뒤치, 뒤치.
하나 바꿔.
야, 이 새끼야.
달리 형아, 여기 작은 아주 아주 일렉 가방이 있습니다.
배낭 먹고, 가방 먹고, 샷건 차 먹고.
일렉 가방. 일단 일렉 가방. 일렉 가방이라도 타시죠.
이거요. 어, 에스엠지 버리겠습니다.
일렉 가방 여기 있네.
사배율 스코프. 미친. 사배율이 두 개야. 에어좀 필요 없죠.
아까
이게 사배율이 필요가 없어.
네? 맞아요. 거의 삼 분 쌍, 쌍 그거는 안 가도 되고.
사이고스 뚝배기. 깔치들. 야, 내려와.
네, 어디 계세요?
나 차.
거기 있네. 어, 뭐야? 어, 차 위에다 방금 올라갔었어. 가요.
사이고스. 야, 보급 먹어야 돼, 보급.
보급이 어디 있을까? 어디쯤에?
여기 사람 있다. 야, 이 새끼야.
이 차가 좀 더 빨라요. 어, 사람이다.
쌀국수 뚝배기.
난 차 있어야지.
쌀국수 뚝배기.
쌀국수 뚝배기. 에이씨.
잠깐만, 내려. 잠깐만, 이것은?
어딨어, 이 새끼. 민기야, 이리 와봐. 민기야, 이리 와. 어, 아, 나 죽어. 아, 아, 누가, 누가, 어디서, 어디서, 어디서.
뒤통수 쳤는데요. 그 녀석이? 어디 있어? 어, 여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찾았어요. 아, 하늘이 형 그거, 어우.
저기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여기, 여기 있다. 이 녀석이.
알겠어, 알겠어. 야, 내가 죽일게. 나무. 오케이. 삼, 삼, 야, 여기서. 어, 민, 아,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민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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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리려 했는데, 아, 누구야, 누구야. 뒤, 누가 뒤쫓았어. 나, 힘이다. 아, 나도 죽었어.
아.
아,
여러분.
샷건, 샷건 저한테 있었는데, 샷건 아까 전에 저기도 있었.
앙샷건.
음, 샷건이.
아.
한번 더 해보겠습니다. 하늘이 형은 언제 거 알아?
유. 도연아. 봅시다.
자, 한 판 더.
한 명이 더 오거든요. 친구는 지금 한 명이랑 같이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제가 동생이에요.
이렇게 말하지 마.
네.
쌀국수 뚝배기.
뚝배기.
쌀국수 유튜브에 쌀국수 유튜브에 쌀국수 뚝배기 쳐보세요.
그게 아니야. 쌀국수 뚝배기.
아주 재밌어요. 쌀국수 뚝배기.
하늘이 형아, 나 잡아봐.
앙기모 싫어.
나 여기, 여기, 근데 여기 버그 자리다. 여기 절대 못 올라오는데, 여기서.
야야야야야. 야, 왜 내 이름을 말해?
음.
이제부터 이 구역의 대장은 나다 이것다.
하늘이 형님, 제가 몸빵 할 테니까, 제가 앞에서 샷건 쓰면서 몸빵 할 테니까 하늘이 형아가 뒤에서 저격총 쏘세요.
네,
뒤통수 방법. <laughs> 뒤통수 쏘는 방법.
알겠어요.
몇 초 후에, 어, 내리셨네요?
고기 반찬.
아, 여기 너무 사람이 많은데요?
사람 얼마 있는데.
여기 사람 네 명이요.
미친.
튀어야 돼요.
배낭 이집이잖아.
운전. 차로 돌진하겠다. 어? 하늘이 형님!
어?
일로 오세요. 빨리 튀어야 돼요.
간다, 야, 기다려봐.
거기 사람 왔어요.
사람 왔다, 미친.
빨리 타세요. 빨리 타라고요.
야, 이 사람 새끼야.
어디 이 사람 새끼 어디 있어요?
사람 새끼 여기 있어.
어디, 어디 있어요? 저 안 보여요.
사람 새끼가 아이 죽었다.
타세요.
잠깐만.
안전운전, 안전운전.
얘 템 좀 먹고 죽어 이 새끼.
저도 총 좀 먹고요.
아이 진짜 죽어.
근데 반대편 사람 진짜 많아요.
죽였다.
고기 반찬, 고기 반찬. 뭐야? 누구야?
누가 간다. 여기 사람 있다 사람.
누구야? 아, 저거 아까 내가 제, 일단 타요. 저, 거쪽 가지 마세요. 거쪽에 사람 네 명 있단 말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어, 샷건이네.
아, 샷건 저 주세요.
샷건 먹기 샷건.
저 샷건 주면 안 돼요?
아, 나 샷건 먹었어.
아, 그래요? 고기 반찬, 고기 반찬.
생주든 필요 없어.
저 여기에서 선방이 좀 해도 되죠?
응?
어, 갈게요.
와.
운전하실래요?
어.
헛, 계단, 차, 헛.
타발라. 가자.
움직이던 도중에 탔다. 응? 고기 반찬, 고기 반찬, 맛이 있는 고기 반찬.
가자. 아이고. 뭐 또 이런 걸 주시나.
뭘 말이에요? 뭐 받았어요?
같은 거네.
뭐 가졌어요?
차. 차.
시원해서 뽑았대 널 데리러 가?
뭐 털었네.
오바 좀 뽑았다 널 쏘러가.
사람 찾음, 사람 찾음.
사람 어디 있는데?
사람요? 방에서 빨, 빨간색 못 갔어요? 빨간색 표시?
어.
이쪽에 있었는데. 고기 반찬.
고기 반찬.
어! 살려주세요! 저 수류탄 맞았었는데 십칠 에이피 남았어요.
오케이.
뒤, 제 뒤쪽에 있어요.
아, 나 죽어, 나 죽어!
아! 나도 죽었어. <laughs> 동시에 죽었어.
에스케이에스로 죽이다. 아유, 안 나오시나요? 안 오시나요?
맞아요.
친구야.
조금만 있다가요.
아, 알겠습니다.
고기 반찬.
자, 온 이 편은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삼 편을 봐주세요.
한 편은? 한 편은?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스타트티비였습니다.
네.